지금은 많은 교회에서 아웃리치 팀이 선교지로 사역을 위해 가는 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아웃리치 팀이 선교를 나가면서 교회와 팀원들이 기억해야 할 사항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주 특별한 만남 아웃리치 두 번째 시간, 오늘은 현지인 중심의 사역 준비에 대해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웃리치 팀이 사역을 할 때 가는 팀 중심의 사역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웃리치 팀 중심이란 아웃리치를 가는 사람들이 준비한 사역들을 선교 현지에 쏟아붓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섬긴 필리핀의 아웃리치 팀이 방문했을 때 아웃리치 팀이 왔다 가고 나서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들은 자기 또래 외국 사람들을 보면서 심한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또래 한국 젊은이들과 비교하면서 가난하게 사는 자신의 처지가 한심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웃리치 팀을 받는 현지인들은 여러 팀을 경험합니다. 어느 지역에서는 아웃리치 팀이 태권도를 하고 나면 이제는 부채춤을 할 차례이지 라고 미리 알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웃리치 팀 중심이 되는 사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웃리치 팀 중심이 아니라 현지인 중심의 사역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웃리치는 자신의 팀을 위해 가는 것이 아니라 현지인을 위해서 가기 때문입니다. 현지인 중심의 사역을 위해서 준비해야 하는 것은 그들의 언어와 문화를 미리 배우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는 아웃리치 가기 일 년 전부터 모여 현지 언어를 배워 소통하는 데 문제가 없을 정도로 준비합니다. 한편으로 현지의 문화를 모르고 가게 되면 사역의 효과가 적을 수도 있고 오히려 선교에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짧은 치마를 입어서는 안 되는 문화권에 짧은 치마를 입고 복음을 전한다면 그들은 복음을 거부할 것입니다. 아웃리치 팀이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할 때 팀원 개개인들에게는 영적인 훈련, 대인관계의 훈련이 됩니다. 그러기에 아웃리치 팀은 가기 전 적어도 육 개월 전부터 매주 모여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현지인 중심의 사역은 현지인과 선교지를 배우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현지인과 함께 생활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현지인의 집에서 민박을 하면서 같이 잠도 자고 함께 밥을 지어 먹고 그들이 하는 일도 함께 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됩니다. 전도할 때도 아웃리치 팀이 전도지를 나누어 주고 읽어주기보다는 현지인들에게 직접 전도지를 읽어달라고 부탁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현지인들이 하는 찬양을 배워 따라 부르기도 하고 현지인들의 춤을 가르쳐달라고 해서 그들의 춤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지인 중심의 사역은 일방적으로 나누어주고 보여주고 도와주는 사역보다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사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준비하는 아웃리치 팀도 현지인 중심의 사역을 할 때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